놀랍게도 현대 세계는 virtually는 실제로, 실제로 knew virtually nothing, 아무것도 알지 못한다. About은 뭐뭐에 대해서, 에게 문명의 existence는 존재에 대해서 19세기까지 현대 세계는 아무것도 알지 못했다. Writer 작가야. 고대 그리스의 작가들은 refer는 언급하다, 말하다. 그 시대를 as는 뭐뭐로서, hero는 영웅. 그 시대를 영웅의 시대라고 이야기를 했다. 그러나 스토리 이야기야. 그들. 이 그들은 그리스 작가들이 말했던 이야기야. 뭐에 대해? 이 시대에 대해서 말했던 이야기들. 그 이야기는 including 포함해 일리아드, 호머의 epic poem은 서사시, about은 뭐뭐에 관한 전쟁인데 그리스와 트로이 사이의 전쟁에 관한 호머의 서사시인 일리아드를 포함해서 그들이 고대 그리스 작가들이 이 시대에 대해서 말했던 그런 이야기들은 scarcely는 not의 뜻이야. Myth는 신화, discernible은 구분. 신화와 구분이 되지 않았다. Along with는 뭐뭐와 더불어서 그런 literary 문학적 clue는 실마리와 더불어서 또한 몇 가지의 archaeological 고고학적 indicate 지표가 있다. Suggest 암시하는 지표, 말하는 지표. That 이하를 암시하는 지표가 있다. 청동기 시대 문명이 once는 한때, 옛날에 이건 존재하다. 그리스에 존재했다는 것을 암시하는 고고학적 증거도 있다. 놀랍게 현대 세계는 실제로 19세기까지 에게 문명의 존재에 대해서 알지 못했다. 아무것도. 고대 그리스의 작가들은 그 시기를, 지금 에게 문명의 시기를 영웅의 시대로서 언급을 했지만 그러나 그리스와 트로이 사이 전쟁에 관한 서사시인 호머의 서사시인 일리어드를 포함한 그들이 이 시대에 대해서 썼던 그 이야기들은 좀처럼 신화와 구분되진 않는다. 그런 문학적 실마리와 더불어서 또한 청동기 문명이 한때 그리스에서 존재했다는 것을 암시하는 몇 가지 고고학적 지표도 있다.